음, 그럼 강의를 <laughs> 하겠습니다. 페이지 오십오 페이지입니다. 설이나 지구는 이 땅과 전 지구적 생명 흐름의 체계에서 형성되는 모이고 흩어짐이며 많은 사연이 그 안에 있는데, 생각하는 것이 내가 어떻게 자천하여 빨아볼까 하고 생각하니 한심합니다. 이런 자들하고는 더 말하고 싶지 않아요. 그래도 뒷감당하기 위해 애쓰는 분들이 있으니 쓰레기를 버리는 사람과 줍는 사람은 항상 따릅니다. 아, 지금도 많아요. 이렇게 그 전국에 돌아다니면서 어떤 좋은 자리 있다고 하면서 거기서 수련을 하려고 애쓰는 사람들이요. <laughs> 그래서 음, 땅에 있는 기운을 자기가 그 가진다고 하거나 흡수한다고 하거나 아니면 뭐 어떻게 어떻게 한다고 하는 것들이 많죠. 땅뿐만이 아니라 나무, 사람, 동물, 천지, 그 외 모든 것에서 다 끌어당겨서 자기 몸 안에 집어넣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무수히 많아요. 또 그걸 당연한 거거나 엄청나게 좋은 비법이냐 설명하는 것도 많고요. 음, 그래서 처음에 그게 그런가 <laughs> 했던 적도 있기 때문에. 근데 그게 생각보다 좀, 아, 아닐 수도 있는 거라는 생각을 하기에는 처음 배운 사람들은 상당히 그 힘들어요. 그게 정말 맞는지 틀리는지 받아들여야 되는 건지 아닌지 생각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처음에 배운 사람들은 다 어디서 보거나 듣거나 하는 것이 정말 그대로 될 거라고 생각하게 돼 있거든요. 음, 뭐 굳이 꼭 나쁘다고 그렇게 말할 수는 없어요. 어, 자기 몸 안에 가지고 있는 것만 가지고 수련을 하는 건 분명히 아니니까요. 근데 그래서 외부의 관계에서 형성되는 것이 있는 건 사실이기 때문에 아주 아니라고는 못하겠는데, 거기에도 방법이 있는 거고, 음, 마음가짐이라는 게 있는 거라서 좀 더 신중하게 해야 될 필요는 있다는 거죠. 어느 땅이 좋다고 해서 그 땅에 있는 기운을 내가 흡수하면 어떻게 성장이 되거나 도가 진행되거나 한다고 생각한다면 그건 너무 단순한 거죠. 그렇게 쉽게 땅의 기운이 빨려 들어오지도 않을 뿐더러 그게 들어온다고 해서 내가 성장되는 건 또 다른 거예요. 내 마음의 크기에 맞게만 들어오는 거고, 내 마음의 크기에 맞는 것만 외부에서 나와 반응을 해줘요. 그렇기 때문에 마음으로 땡기고 마음으로 무언가를 그, 어, 기운, 기운 땡기듯이 땡긴다고 해서 땡겨지는 건 아니거든요. 또 땡겨지는 것은 느껴지는 것은 자기 크기나 자기 마음 맞는 거 아니면 생각하는 거, 그 사람이 요구하는 거나 원하는 것만 땡겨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자기가 작으면 작은 것만 오는 거고, 자기가 탁하면 탁한 것만 오게 되어 있어요. 이걸 이해하지 못하면 어, 항상 자기 몸에 쓰레기만 쌓게 만들는 거지. 생각보다 많다니까요. 몸 안에 엄청나게 쓰레기를 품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자기는 좋은 기운을 받고 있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건 자기 입장에서나 좋은 거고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좋은 것도 있고 그래요. 어떻게 생각하냐에 따라서 좋은 것도 나쁘게 들-, 보이게 되고 나쁜 것도 좋게 보이는데, 대개는 외부 것을 가져가는 사람들은 나쁜 것을 가져가게 되어 있어요. 그 생각 자체가 뭘 의미하거나 다른 사람, 다른 땅, 이 천지에 어떤 영향을 주고 있는지에 관심이 없거든요. 상당히 이기적인 탐욕이 있는 거라서 좋은 것이 들어가거나 좋은 것과 관계한다는 건 분명히 어렵게 되는 거죠. 음. 아무튼 돈은 닦는데 덕은 없는 세상에 무조건 포덕이고 덕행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안하니 하라고 해야죠. 이날 이후부터 이기적으로 자신이 돈을 늘리려는 자천을 하는 자는 이 나라 자천자가 아닙니다. 현문이나 현부에 부재하렵니다. 그들이 어떠할지는 어찌할지는 모르지만 자천활동에 몸이 신경 쓰도록 여분의 힘을 더해주기 위해 단전을 만들고 의식을 사용하고 명상하고 호수하면서 생명활동에서 자천활동으로 더 많은 힘을 주는 겁니다. 하지만 이건 단 한 번의 결의로 강한 의지를 내 신체에 줌으로써 가능하고 그 이후는 신체가 자천활동에 박차를 가합니다. 자천 의지를 흔들리지 않고 선택과 결단을 내림이 어려운 거지 자천 자체는 쉬워요. 다만 여러 이유로 어렵다는, 어렵다고 생각하는 것이 있습니다. 빨리 안 된다, 원하는 것이 안 된다, 체험이 깊지 못하다 등등. 하지만 이런 것이 자천이 어렵다는 이유는 안 돼요. 더디고 빠른 것은 자천자의 의식의 문제인 경우가 많고 원하는 것이 안 되는 건 되어야 하는 이유도 없고 자신의 길을 잘못, 자신의 길을 이해 못한 거라 생각해요. 체험의 깊이는 자천자 각각의 성향에 따른 것으로 이것이 자천의 깊이로 직결되는 것은 아니니 신경 쓸 거 없다고 생각해요. 이 체험의 깊이라는 게 체험이, 체험이라는 것이 있잖아요. 수련을 하다 보면, 음, 여러 가지를 겪게 돼요. 여러 경험을 하게 되고 또 다른 사람이나 다른 곳에서 듣거나 보게 되는 것을 알고 있을 때 그와 같은 것을 베끼거나 카피하면서 모방하는 체험도 있기도 해요. 바라는 체험은 이루어지기도 하고요. 그러다 보니 그런 체험을 하면서 내가 얼마나 공부했거나 또 다른 사람의 체험기를 들으면서 나도 저렇게 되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나 하면서 그 하게 되어 있는데, 그 체험이 신체적인 경험이 또는 감각의 강도가 자천의 경지로 이루어지, 어, 직결되지는 않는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체험은 그냥 체험이에요. 경험은 경험이라고요. 감각은 감각으로 끝난 거예요. 그 감각이 깊이가 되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감각과 깊이는 분명히 다른 개념이잖아요. 감각은 말 그대로 외부의 것을 아니면 내가 느끼는 외부에서 원하는 것이거든, 내가 원하는 것이거든, 그렇게 두 가지 이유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하나의 현상이잖아요. 외부가 그렇게 느끼도록 강요하거나 아니면 내가 원하는 가, 감각이거나 그러한 건데, 그럴 경우 그것이 정말로 느껴지는 그 상태의 외부의 질과 관계되냐고 하면 분명히 아닐 수 있다는 거죠. 감각이 잘못된 건 아닌데 감각에 대해서 이해 잘못하고 있으면 그것에 현혹되게 된다고요. 체험의 거짓은 아닐 수 있는데 그 체험에 정말로 제대로 된 체험인 건지, 그리고 어느 정도의 체험인 건지, 그리고 어느 상태에서 느끼는 건지를 알지 못하면 체험이라는 것에 빠지거나 감각에 빠져서 자기 길을 헷갈리게 된다고요. 초보자는 좀 나아요. 처음에 뭘 모르고 시작하는 사람들은 누군가가 인도하는 사람에 의한 또는 자기가 보고 있는 참고서에 의한 체험을 순서대로 일어나게 할 수 있어요. 처음이기 때문에. 근데 이게 좀 시작 좀 오래 좀 해본 사람들이나 어, 오래 한 사람들은 이제 체험에 의해서 현혹이 되기가 더 쉬워요. 이것저것 많이 느껴봤고 이것저것 아는 것이 많아서 체험 자체도 순수하게 나타나지 않는단 말이에요. 초보자나 처음 시작한 사람은 체험도 초보이거나 처음이기 때문에 순수하게 나타나요. 있는 그 상태에서 음, 자기가 느껴져야 할 때, 느껴져야 할 때 느껴져야 할 것이 느껴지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좀 알거나 이것저것 경험한 것이 좀 있는 사람들은 왜곡이 된다고요. 왜곡할 수 있는 능력도 이미 있는 거고요. 내가 원하는 감각이 이루어지도록 할 수 있는 집중력이 이미 있다고요. 본인은 모르는 것 같이 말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수련 몇 달만 하는 사람, 몇 달만이라도 한 사람들은 이미 시작하는 사람들과는 달라요. 그 집중력이. 그래서 왜곡된 체험을 일으키게 할 수 있는 힘이 본인한테 이미 있어요. 그래서 사람 가르칠 때 보면 이게 처음 하는 사람인 건지 이미 어느 정도 해본 사람인 건지를 보고 판단해야 돼요. 그 초보자와 해본 사람은 체험도 다르고 말도 다르고 다 달라요. 막 얘기하면 이미 공부를 어느 정도 해본 사람들의 말과 체험은 다 거짓말이에요. 그렇게까지 될 수 있어요. 자기는 이러이러하고 이런 것도 경험하고 이러이러한데 그 다 거짓말일 수가 있어요. 자기가 경험한 거하고 그 경험한 것을 자기가 해석하는 건 분명히 또 다르거든요. 또 이걸 경험한다고 얘기해봐야 또 마찬가지로 그게 사실이 아닐 경우가 더 많아요. 자기 내면에서 이루어지는 왜곡을 자기 스스로 분별할 수 없는 사람인지 인지를 먼저 봐야 돼요. 그러니까 처음 하는 사람과 어느 정도 해본 사람은 대하는 방법을 다르게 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가르칠 때 또는 도움을 주고자 할 때 헷갈리거나 또 자기가 어느 정도 해본 사람인 건지 처음인 건지에 따라서 자기가 느끼거나 경험한 게 다를 수 있다는 것도 알고 해야 되고요. 분명히 엄청나게 왜곡돼요. 수도가, 수도 왜곡이 생각보다 엄청 심해요. 기만도 있고. <clears throat> 이걸 일일이 설명해 줄 수는 없지만 어쨌든 이미 수련한 지 몇 달, 몇 년이 된 사람들은 자기가 경험한 것을 다 신뢰할 수 없다는 것을 전제해야 돼요. 음, 그래서 공부를 한 사람일수록, 오래 한 사람일수록 도움, 도움 줄 상대가 필요한 거예요. 처음 한 사람들은 순, 순진해서 시키는 대로 하니까 그렇게 문제는 안, 안 될 수 있는데, 음, 고통적인 면이라고 해야 되나? 부작용은 초보자가 생길 수 있는데, 부작용은 아닌데 수련이 더디거나 왜곡되거나 현혹되는 것은 오히려 경험한 자가 수련 많이 한 사람들한테 많이 나타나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항상 염두에 두면서 봐야 돼요. 자기 자신이나 남을. 여기서는 우리가 자천하면서 혹 기 하나 단전 하나 느낀다고 할 때도 사실은 그 하나의 응함에는 내 과거의 삶의 기록과 그런 과정에서의 주위와 자연과의 교류와 앞으로의 운명이나 다른 사람들과 등등 복합적인 원인에 의해서 된 것이라는 자각도 있어야 합니다. 개인주의적 지식의 형태가 난무하는 지금, 난무하는 지금 시대에 이게 어떻게 받아들일지 모르지만 자천하는 사람이 이러한 깊은 시야를 가지지 못한다면 그건 안 됩니다. 자천은 현명하고 높은 지혜를 추구하는 것이니까. 기를 느낄 때 기의 느낌에도 내가 원, 내 안에서만 이루어지는 기뿐만이 아니라 내 주위나 내 마음의 상태 그리고 주변 사람들, 환경에 따른, 따라서 이 기 자체가 아, 흔들려요. 기의 느낌이라는 게 항상 내가 원, 원하는 대로 또 항상 객관적으로만 느껴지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그 변화되는 것이 많아가지고 이걸 잘 모르면 음, 나중에 그 기 가지고 다른 짓을 할 수도 있어요. 항상 이렇게 느껴진다 생각했는데 자기가 생각하는 것과 다른 것이 느껴지거나 다른 경험을 하게 되면 <clears throat> 음, 혼란하거든요. 당황스럽고. 근데 기는 분명히 주변 그리고 자기 감정, 마음에 따라서 변해요. 옆에 누가 있냐 따라서, 그리고 내가 지금 어디에 있냐 따라서, 그리고 내가 지금 어떤 심리적 상태에 있냐 따라서 기가 다릅니다. 근데 이렇게 말한다고 그 질의 차이가 느낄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분명히 차이는 있어요. 그 예민하게 보기 시작하면. 근데 대강, <clears throat> 대강 보면 별 차이 없고요.
이 부분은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라 설명하기가 좀. 아무튼 그 여기까지가 또 한 달에 끝난 건데 이 다음이 진짜 일까인데 이게 좀 에, 쑥스러운 부분이 많아요. 그래서 이거는 <laughs> 집에서 읽어보고요. 건너뛰려고요. <laughs> 이게 좀 음, 내용상 강의할 내용은 딱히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그냥 지나가요. 지나가고 에, 어디를 해야 되냐면 팔십오 페이지요. 팔십오 페이지부터 이제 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또 하나 끝난 거니까. 음, 건너뛴 부분에 대해서 질문이 있거나 궁금한 게 있는 건 아무거나 해도 되고요. 아, 그러니까 읽어보시고 뭔가 이해가 안 되는 게 있으면 그때그때 질문해요. 질문하면 돼요. 음, 자천법에 대한 여러 가지 설명, 예, 이게 주로 기수련을 위주로 하는 건데, 책에 있는 거 설명하기 이전에 기본적으로 전체적인 개괄은 해야 돼요. 이게 에, 기수련이니까. 기수련이니까 기수련에 대해서 음, 조금 이해를 하고 이 부분 전체적으로 어, 어, 약간 요약, 요약이라 해, 요약하는 부분을 좀 하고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기수련 모르는 사람이 별로 없을 것 같기도, 없을 것 같기도 한데, 저도 기수련 놓은 지도 오래됐고 그쪽 서적 안 읽은 지가 꽤 돼가지고 <laughs> 아, 모르는 부분, 그러니까 잊어먹은 게 많아요. 잊어먹은 게 많은데, 그래서 틀린 거는 나중에 다시 또 강의하는 시간에 틀린 부분이 있는 건 다시 수정하고, 애프터 서비스는 항상 해줄 거니까 <laughs> 그건 하고 이제 음, 오늘 기억나는 대로 몇 가지 설명을 할게. 좀 몇 가지가 아니라 전체적인 거, 순서적인 거. 이건 그 계제하고도 관계돼 있어서 그래요. 어쨌든 일반화된 것이 기수련이니까 기수련 위주로 그 계제를 보거든요. 또 이제 여기 마을에서 계제를 봐주겠다고 했으니까 그것도 관계되고, 그래서 이 부분을 이해를 해줘야 하고요. 계제를 굳이 지금 설명하는 기수련 단계로 하는 건 아니에요. 음, 그거와 그거는 엄밀하게 같지는 않아요. 같지는 않은데, 아, 지표로서 설명하기는 편해서 하는 것이기도 해요. 기수련 몰라도 자, 계제는 올라가고, 기수련과 관, 기수련식으로 설명하지 않아도 계제는 설명할 수 있어요. 근데 편하잖아요. <laughs> 계제에 대한 그 설명이나 다른 기수련이 아닌 방법으로 설명하는 것은 다음에 또 하거나 시간이 되면 또 할 거고요. 음, 오늘은 기수련 위주로 설명을 좀 몇 개를 해야 돼요.
네, 기, 기수련은 처음에 시작을 단전호흡부터 시작하잖아. 단전호흡부터 하는데 단전호흡을 하려면 단전이 어딘지 알아야 되잖아. 사람이 어떻게 생겼나? 기분 여자 같긴 한데. <laughs> 그, 그 배꼽이, 배꼽이 여기 있다고 치면 단전을 배꼽에서 옛날 사람들이 이제 한 치 세 푼 또는 두 치 이렇게 얘기해요. 근데 이 한 치 두 치는 요즘 안 쓰잖아요. 그, 그래서 또 쉽게 설명한 것이 옛날 사람이 하는 것은 이 손가락 이 세 개, 이 세 개, 배꼽에서 이 세 개 해당 부분, 이 부분 여기, 여기가 배꼽이고 여기가 단전이라고 이렇게 설명하는 것이 있었어요, 옛날에. 대충 여기라고 치면 어, 옛 서적엔 거의 기해라고 나올 거예요. 기해, 기해혈이라고 그러는데 이렇게 넓, 어, 비, 비율은 따지지 마시고. <laughs> 근데 지금 사, 지금은 단전이라고 하는 부분이 세 군데예요. 옛날에도 관원이라고 하는 부분을 그 기해라고, 어, 단전이라고도 했어요. 그러니까 관원, 기해, 그리고 요즘에 성문호흡, 음, 천, 여기가 도화지니까 도화지에서는 성문호흡 때문에 그쪽에서 주장하는 것이 여기 이 중간에 있는 이것도 성문혈이라고 하는데, 이 세 가지가 지금 사람들이 생각하는 단전의 의학적인 혈이에요. 의학적인 혈이라는 거예요, 이게. <laughs> 의학적인 혈이라는 것은 이 세 개가 의학 서적의 인맥이요. 인맥이 이렇게 쭉 이렇게 있으면 이 인맥상에 있는 그 의학에 쓰는 혈자리거든요. 의학에 쓰는 혈자리라는 얘기는 사람 병 고치는데 이 부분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만들어진 거고, 실제로 여기가 단전이라고 이렇게 얘기하냐면 뭐 그거는 마음대로 생각해도 돼요. 어느 부분이 굳이 진짜 단전이다 이런 주장은 별 의미가 없는데, 이걸 주장하는 측에서는 엄청나게 중요시 여기에 이것이 거의 수련의 전부이냐 설명하는 것도 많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 그건 그쪽에서 이걸 중요시 어린 원작으로 대충, 전 대충 <laughs> 좋아요. 그냥 배꼽 밑에 옛날 사람 말하는 세, 세 개, 세, 어, 손가락 세 개 밑에 대충 그 어느 그 어림짐작으로 그냥 이 근처 어딘 거라고 생각하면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도 딱히 어디 찝어달라고 하면 찝어줄게요. 오세요. 그, 그 부분을 찝어줄 테니까. 찍는 거 어렵지 않아요. 어느 부분이 정확하게 네 단전의 중심이라고. 단전의 중심인 거지 단전은 아니에요. 단전이 정말 어떻게 생기냐. 단전이 딱 좀 찍어서 여기일 거냐. 어, 이건 알 수 없어요. 여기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 어떤 곳, 많은 그 단전을 설명한 곳에서 크리스탈처럼 이렇게 동그란 거예요.
동그란 거 단전이라고 설명하는 경우가 많아요. 구슬이나 뭐 여의주나 그런 식으로요. 그래서 이 크기가 얼마나 크냐 이렇게 얘기했을 때 제가 쓴 어떤 글에서는 이게, 이게 십이 센티미터라고 그랬는데 뭐 그렇게 생각해도 되고 아니어도 돼요. 이게 정말 이 정도의 크기라면 정확히 어느 혈이 단전이라고 굳이 주장할 필요가 없다고요. 그냥 주먹만한 것이 아랫배 어딘가에 있다고 생각하면 되거든요. 근데 그 이게 무한대와 무한소의 개념을 집어넣으면 어느 한 점을 단전이라고 해도 되는 것은 있어요. 단전 자체가 물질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크기가 한정되어 있다고 생각하지 않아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면 이 점이라는 것은 또 철학적으로 점은 면적이 없어요. 그렇죠? 면적이, 면적이 없다고 하는 건가? 이게 뭐라고 하는 건가? 어쨌든 점은 점이라고 말할 뿐인 거지 실제적으로 예, 공간상으로 표시할 수 있는 것은 아니에요. 이걸 점이라고 해요. 이건 아시죠? <laughs> 영 차원이죠, 영 차원. 영 차원이잖아요. 사, 선이 일 차원이고. 맞나? 예? 면이 이 차원이고. 그러니까 점이, 점이 영 차원이잖아요. 차원이 없어요. 아니에요? 점이 일 차원이에요? 점이 일 차원이에요?
점, 선, 면 이렇게
그렇게 되나? <laughs> 아닌데? 그렇게 됐었나? 그럼 일 차원이 무슨 의미예요? 아니, 그런 건 나중에 모르겠고요. 어쨌든 이 점의 정의에는 이게 뭐, 뭐가 없고 면적이 없다는 것은 분명히 아니고 선도 없는 거고 이게 뭐라고 해야 되는 거지? 어쨌든 이게 점은 그 무한소, 작긴 한데 무한히 작은 거예요. 무한히 작으니까 분명히 개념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단전을 이해할 수도 있다고요. 무한히 작은 그 어떤 곳에 무한한 힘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단전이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한 점을 찍어서 그것이 단전이다 이렇게 말할 필요 없어요. 무한히 작고 무한히 크고 무한한 것이기 때문에 단전이라고 생각하고 단전이라고 하면 그것이 단전이 될 수도 있어요. 이건 너무 어려운데 어쨌든 초보적인 수련, 초보적인 수련에서는 단전을 그렇게 정해요. 배꼽 밑에 에, 대충 옛날식으로 손가락 세 개 밑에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 손가락 세 개 밑에 거기를 중심으로 주먹 하나면 되고요. 이게 가장 쉬운 단전의 개념이었어요. 이게 이만한 거. <laughs> 이만한 거. 이게 기본적인 단전인데 그게 정말로 이렇게 동그란 게 있냐고 하면 음, 분명히 있기도 해요. 그러니까 이 십이 센티미터만한 게 사람을 이게 꼭 그렇게 해볼 건 아니지만 사람이 아니면 짐승이나 그 어떤 것도 뭉퉁그려 가지고 축소시켜 놓으면 딱 요만해요.
손가락 손 위에 딱 올려놓으면 이렇게 크리스탈 큰 거, 큰 거, 하여튼 이 정도 크기, 이 정도 크기인가? 이 정도 크기의 그 푸른빛 도는 거. 푸른빛 도는 거. 이게 가장 축소시키는 거예요. 이거 더 작게 만들면 왜곡돼요. 왜곡이라는 게 만약에 내가 뭐 지나가는 고양이를 축소시켜가지고, 저기서 축소라는 것은 이제 타세계에서요. <laughs> 현실 세계 축소가 아니라 축소시키면 이 정도 크기가 되는데, 이거 더 작아지면 다시 고양이를 돌려놨을 때 이 고양이가 원래 고양이가 아니라 다른 고양이 변할 수도 있고 다른 존재이거나 죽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정도 크기가 있어요. 딱 이 정도 크기요. 그래서 이게 단전의 크기라고 할 수도 있어요. 이게 어, 원형, 원형이거나 그 사, 생명체, 생명의 그 본질적인 모습이기도 해요. 그런데 이제 저는 단전이라고 할 때 이걸 단전이라고 하지 않고 사람을 옆에서 보고 이제 그 배꼽이, 배꼽이 여기 있다고 하면, 음, 배꼽이 여기 있다고 하면 제가 말한 단전, 가마우 운행에 의해서 만들어진 단전은 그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옆모습을 봤을 때요. 음, 횡격막이 이, 어, 여기, 여기가 명치 이렇게, 여기가, 여기가 항문. <laughs> 이게 가마운행의 아, 가운행이에요. 이걸 전 이, 이걸로 봐요. 단전은 이렇게 뭉쳐져 있는 거거나 어느 단전 형태가 있는 걸로 보지는 않아요. 음, 이유는, 이유는 간단한데 이게 엔진이라서 그래. 힘이에요. 이 힘에 의해서 사람은 살아요. 이게 돌아가야 활동할 수 있어요. 이게 돌아가는 힘에 의해서 그 다음 단계 넘어가거든요. 그 다음 단계가, 그 다음 단계 가기 전에 이게 돼야 단전이 저는 됐다고 하거든요. 그러면 계제 일을 줘요. 일, 그러니까 기단. 기단을 주는 거예요. 이게 만들어지면. 그러면 다른 단체에 사는 것처럼 이렇게 동그라미나 단전을 호흡을 하면은 이 현상이 아니니까 단전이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면 그렇지 않아요. 그들 똑같아요. 이렇게, 이런 현상이 있어요. 근데 그들이 느끼거나 그들이 주장하는 대로 그런 그 주먹만한 단전에 있는 건 또 뭐냐 하면 그렇게 느껴지기도 해요. 본인은 그렇게 느껴지기도 하고 또 그렇게 보이면 그렇게 보여요. 이만한 것이 배 안에 형성되어 있어요. 또 이건 뭐고 이건 뭐냐고 이렇게 얘기하면 같은 건데, 음, 이거는 본래 현상에 있는 모습인 거고 이거는 운행, 운행적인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정적인 모습이고 동적인 모습이라고 해도 되겠는데 꼭 맞는 건 아니에요. 근데 이 부분, 이 예, 저는 이걸 더 중요시 여기는데, 음, 이거 두 개 다 있는 것 같아요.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는데, 어, 어, 왜 그러면 이것이 저는 더 중요시 여기냐고 이렇게 말하면, 어, 왜일까요? 딱히 이거 잊어먹었네? 왜 그랬는지? 왜 그랬지 내가? 에, 그 넘어가고 <laughs> 그 다음에 생각나면 설명하고. 이게 바로 이렇게 지는 게 아니라 이제 처음 시작할 때는 이, 이 오운행이 먼저 일어나요. 배 안에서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이 운행을. 근데 이 운행이 일어나는 걸 보는 건 거의 어려워요. 이건 그 평소에도 일어나는 것이고, 어, 평소에도 쉽게 이루어지는 것이라 했어요. 그 다음에 이루어지는 게 이, 이 배를 이렇게 돌아가는 거야. 이, 이렇게 돌아가나? 이렇게 도는 거야. 이게 처음에 공부한 지 하루 이틀 지나기 시작하면 이 현상이 일어나요. 그래서 이 현상이 온전해지면 이게 기운을 내리는 거거든요. 기운을 내렸다가 모아, 모아지게 만들어요. 이 운행이. 이 운행은 기본적인 힘을 모으기 위한 거라서 이게, 이건 이 현상이 일어나는 과정을 보는 건 어려운 거는 이것은 이미 거의 이루어져 있는 거예요. 이것이 이루어져 있지 않으면 살아갈 수가 없어요. 기본 토대라서. 기본적인 토대예요, 이게. 기본적인 토대라서 누구나 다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걸 해야 되는데 좀 더 기운을 끌어모으기 위해서 회전시키는 거예요. 회전은 나가게 하고 들어오게 하고 나가게 하는 거, 힘이 있어요. 회전시키면 들어오거나 나가요. 그래서 이 회전은 들어오게 하는 거예요. 들어오게 하기 위해서 회전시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게 어느 정도 해가지고 내 안에 형성이 된 기운이 있으면 이게 활동을 하게 되는데, 그러면 이 가운행을 하게 돼요. 이 가운행을 해야 제대로 된 단전이 된다고 하는 거죠. 근데 단전이 된 이후에 시간이 지나서 계속 계속 이 짓만 하고 있으면 나중에 이것도 허물어져요. 허물어지는 이유는 마음이 흔들리는 건데, 마음이 흔들리는 이유는 여러 가지이기 때문에 딱히 뭐라 할 수가 없는데, 많은 사람들이 수련이 지지부진하는 이유는 이유, 지지부진하는 걸 보고 있으면 이 흐름 자체가 깨끗하지 않아요. 깨끗하지 않다는 건 마음이 많이 복잡하다는 거잖아요. 왜 복잡한지는 대화해 봐야 돼요. 그건 상담을 해야 되는 거라서, 어쨌든 그 이런 이런 과정이 있고 이게 깨끗하고 금빛이긴 한데 빛이 안 나더라도 이것이 운행이 힘이 있으면 그게 단전이 제대로 된 거예요. 아, 이것도 세, 아, 생각 안 한 지가 오래돼가지고 제대로 설명하는 게 또 벅차네. 혹시 질문 있어요?
그 하늘 공부에 선생님이 쓰.